오늘도 한 짐 가득 한 보따리 딱 싸매고 출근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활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추석 연휴가 되고 싶은 남자 퇴근남 유경우 반갑습니다. 일기예보상 비 소식은 없는데 아, 곧 뭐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날씨네요. 시월달이 다 돼가는데도 선선하기는커녕 습하고 찝찝하고 덥고 아, 다입니다. 매일 하는 퇴근인데도 퇴근할 때만큼 기분 좋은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맛에 매일 아침마다 출근합니다. 퇴근의 맛에 중독돼버린 나. 그렇기에 매일 출근을 한다. 그렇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이거 진짜 내일 모레 시월달의 날씨가 아닙니다. 이거 오늘만큼은 잉어를 찾아볼래 했는데 잉어 다 어디 가봤노? 물도 많이 없네. 뭐 어쨌든 겨울이 사라진 시대를 살아야 될 것 같네요. 진짜 이 부산은 이제 눈 구경하는 거는 내 평생에 몇 번 없지 않을까. 내일 추석이어가지고 어, 오늘 일찍 마치고 아들 태권도에서 픽업하고 해장국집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녁밥 해장국 먹으면서 또 한 잔 해 주에만 해장국에 소주 한잔 해 보려고. 해장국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빈속에 한 잔 달려보겠습니다. 뒤로 시원하게 던져야 되는데 앞으로 바로 달려보시죠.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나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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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해장국이 나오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생양파도 달달하게 맛있거든요. 생양파와 땡초로 입맛 싹 올려주면서 해장국 나왔을 때 바로 흡입할 수 있도록 준비. 콩나물도 살짝 무주고 한 잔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내일부터 추석 연휴입니다. 요즘 뭐, 뭐 명절이라고 해서 뭐 큰 뭐 의미는 없죠. 예, 뭐 집에서 쉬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시더라고. 시골에 가기보다는. 하지만 저는 어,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곳저곳 돌아다녀야 되겠죠. 한잔 합시다. 자, 아, 아, 생양파로 소주 한 병 먹겠는데 지금 이러다가. 고맙습니다. 오늘의 세팅 클래스. 싹 깨끗하게 발굴 해놓고 먹기 편하게. 고맙습니다. 해장국의 하이라이트 돌솥밥.
소리 들려줘, 소리.
싹 밥 싹 퍼주고 마지막 숭늉을 먹기 위한 작업. 싹 들어가지고
주삼도 공부해야 되겠네. 유준, 유준이는 오늘 여수 간다는데?
살 잘 찢어가지고 다시 국물로 투하. 와, 이거 보세요. 죽인다. 과감하게 이런 거 딱 잡고 싹 이렇게 벌시가. 그 다음에 구석구석 먹어주고. 아하, 발라낸 살코기 싹 들어가죠. 완벽히 발굴된 안주를 감상하시죠. 싹. 아, 한 잔 채워주고 가봅시다. 여러분들의 추석 연휴를 위해서. 자, 아, 좋다.
요즘에 보이네.
된장 탁 발라. 음. 이게 전기밥솥에 한 밥보다 더 맛있나? 밥이. 이래 아마. 어떤 것 같은데.
쌀에 따라서 또 맛이 달라.
음.
정미소 소녀잖아, 정미소 소녀.
어, 정미소 출신. 음. 맞아. 쌀에 따라서 다르다. 아주 예리한데? 나 일 차원적으로 이제 어디에다가 밥을 하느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굉장히 예리한데, 아, 이 소스가 있었다니. 소스. 해장국 고기 또 소스에 찍어 먹으면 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음. 음, 음. 감자탕 고기 고소하게 싹 들어오면서 와사비 소스 살짝 탁 쳐주면서 이거다! 여기다가 봐봐, 이 와사비 바르듯이 이렇게 쌈장 바른 다음에 여기에 고기 올린 다음에
오백 원 한 개.
여기 위에 뚜껑으로 양파 이렇게 약간 초밥 스타일
빨리 먹어.
한 잔 준비해주고, 자,
응.
이것도 밥도 먹고.
아, 좋다. 탁탁탁 찍어서 음, 국물에 싹 약간 토렴 스타일로 이렇게. 음, 아, 좋다. 음. 채소도 좀 무어줘야 돼, 건강을 위해서. 싹 우거지 올려주고.
엄마 게임이 재미가 없어.
하지만 양파 빠질 수 없죠.
집에 게임 많잖아.
한입 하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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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한잔 하실. 아, 음. 음.
근데 우리 때 명절에는 고속도로에 그 낭만이 있었는데. 나도 차 막히면은 뻥튀기도 사 먹고 팔고
아, 그렇지. 우리 구십 년대의 그런 추석 명절에는 고속도로에 <laughs> 돗자리 깔아놓고 자고 이랬잖아. 부산에서 서울까지 뭐 한 열 몇 시간씩 그러니까 뭐 전설이다. 근데 내가 봤을 때 거의.
밥 해 먹고.
<laughs> 아니, 나 솔직히 고속도로에서 밥 해먹는 건 솔직히 내가 못 봤다. 그건 솔직히 좀 거짓말이다.
나 봤는데.
<laughs> 아니, 밥을 아, 뻔으로 해먹는다고?
응.
그건 좀 아.
집에서 이제 막 반찬이랑 이런 거 싸와가지고.
고속도로에서 밥 해먹더라도 운전하는 사람은 계속 앉아있어야 될까, 이거.
어.
<laughs>
이제 할 수 있는 사람 교대가 있으면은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지.
와, 진짜 하드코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인도랑 별반 차이 안 났다니까. 옛날에 기차 타잖아. 와, 진짜 기차 안에 그 풍경은 진짜 인도 못지않지. 내 어릴 때만 하더라도 아저씨들 알지? 얼굴 내밀고 기차에서 타고 가고. 근데 그때 이제 자리 있고 이러면은 아저씨들 비켜줬어. 내보고 앉아라고. 그런 낭만이 있었지. 그 나는 가까우니까 한 삼십 분 정도 거리거든, 할아버지 집까지. 그러니까 어, 거기까지 간다 그러면 아, 내 아저씨 멀리까지 가니까 잠깐 여기 앉으라고. 앉아서 가.
앞, 앞에 앉혔지.
아니 아니야, 아예 비켜줬다. 음. 아, 그런 낭만의 시대에 살다가 음, 너무 삭막하다 요새는. 감정의 사막화. 숭늉 해보세요. 고소하니 좋거든 이거 누룽지. 자, 이게 하이라이트라 사실. 쭈어야 하고 기차 여행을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다. 주말에.
어디로?
어? 여수, 여수로.
응?
그거 있다. 그 기차 있거든. 남해, 남해 무슨 하여튼 뭐 기, 그 기차 있어. 거기서 이제 종점이 목포까지 가는 건데 우리나라 횡단열차로 아마 제일 길걸? 목포까지 가는 게 부산에서. 기차 여행 한번 해야지. 아, 아, 숭늉이 좋네. 따뜻해. 속 싹 풀어지면서 취! 솔직히 음식에 여러 가지의 사기조합이 있는데, 와, 간장에 와사비는 진짜
엄마, 엄마 다 먹었어.
음, 잠깐만.
어마어마하다. 한잔 하시죠. 자,
소주에다가 물을 부으잖아.
아,
쓰지가 않아, 왜?
아, 구수하게 먹어주면 속 싹 다 풀리고 간장 와사비로 싹싹 싹 이렇게. 와, 이거 빼다고 조심해야 돼. 이 강냉이 빠질 뻔했다. 숨기지 있네. 와, 빼다고. 항상 나 추석을 기다렸던 이유가 뭐냐면 용돈을 받을 수가 있거든. 솔직히 설날이 더 짭짤한데 설날이 한 추석 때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짭짤해, 용돈벌이가. 또 우리 어릴 때는 친척집에 많이 돌아다녔잖아. 거의 뭐라 해야 되노, 수금 순회 공연 약간 이런 거 비슷하게 싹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laughs> 인사하고 이제 수금 싹 하는 거지. 엄마한테 얘기해가지고 이제 나는 항상 레고를 샀거든. 레고. 그 남포동 옛날에 그 장난감 엄청나게 큰 집이 있어. 운동장급의 그런 넓이에 딱 장난감만 파는데 거기 딱 레고 코너 가가지고 그 당시 가격으로 십만 원짜리 레고 있잖아. 지금 가격으로 하면 한 사오십만 원 되지. 알맹이 싹 건져놓고
못 먹잖아.
왜 먹어?
간장 와사비 소스 여기다 싹 뿌려주고
아니야, 뭐지?
기가 막힌 안주.
먹고 있어?
자,
그거 먹고 있어? 엄마 다 먹었어.
아 좋다.
저거 먹을게요.
나이 어릴 때는 세뱃돈이나 이런 용돈 받으면 엄마가 다 가져가잖아. 몇 살 때 그걸 독립했노?
초등학교 때 잘 기억은 안 나.
아, 나 기억나는데.
줬던 거 같아.
나 솔직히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독립한 거 같은.
나도 한 그때쯤?
어, 맞지? 머리가 커지니까 이제 그때 이제 얘기를 한 거야. 내가 <laughs> 이제 받은 돈이니까 내가 쓰겠다.
나중에 엄마 먹어.
<laughs> 우리도 어, 초등학교 사 학년 때를 조심해야 돼. 그거 이제 내가 쓸게 이러면서 뭐라 했는데 니는
그냥 안 준다고 안 줬어.
이제 안 줘? 이런 거야? 안 줘? 이렇게 한 거야? 안 줘? 나는 그냥 바로 그냥 설득했는데 왜 내가 받은 건데 왜 내가 줘야 돼? 그래서 바로 따지는 거지. 이제 그때부터 머리가 크니까. 그 전까지는 이거 엄마가 저금해줘 저금해줘 이러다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크니까 내가 받은 건데 왜 엄마가 가져가야 되는데 이제 생각이 전환이 온 거야 이제 그때부터.
아, 그게 뭐냐면 생각난 게 갑자기 생각난 게 네 장모님이 어 맡기면 나중에 엄마 다 줄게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어 안 주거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게 허점이 있거든 그 말에. 안 주지. 이미 많이 당해봤어 그 전까지.
음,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줄게 이렇게 됐는데 안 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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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내가 몇 번 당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애가 머리가 컸을 때 이제 안 준 거야. 안 줄 거라고 이렇게.
그렇지. 그럼 주면 어차피 안 주잖아. 이렇게 이제 논리가 이제 형성이 되는 거야 머릿속에서.
음.
맞아, 맞아. 추석은 세배를 안 하기 때문에 적립이 안 돼. 설날은 대놓고 절을 하기 때문에 대놓고 수금하겠다는 거야 그때는. 친가 외가 큰 집 작은 집 다 이게 순회 공연 도는 것과. 나도 이, 이게 격차가 있는 게 순회 공연을 크게 돌았을 때는 많이 벌고 작게 돌면은 그 절반밖에 안 되고. <clears throat>
이게 나이가 먹었다는 표시가 가 뭐냐면 혼자 아저씨들 막 헛기침을 많이 하잖아.
음.
점점 너무 혼자 헛기침을 많이 해.
나이가 들면 자동적으로 헛기침 많이 되더라.
아니 그냥 어, 왜 그러지 나? 야, 뭐
음, 아, 음. 야, 야, 특히나 나는 좀 약간 꼰대 스타일이기 때문에 더 심하지.
되게 심하네.
어, 어떻게 보면은 약간 선비의 느낌, 씹선비의 느낌. 어, 내일부터 추석 연휴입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좀 더 재밌는 영상,
엄마. 현금도 먹어볼게. 안 먹어봤어.
좀 더 파이팅 넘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이거 콜라 맛이야? 응. 콜라 맛이야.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